지금부터 바코드 스캐너를 기본으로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스캐너 세팅을 기본으로 바꾸시려고 그러면요. 화면 맨 책에 먼저 9페이지를 피세요. 9페이지 맨 밑에 보시면은 프로그램이라고 있습니다. 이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걸 먼저 바코드로 찝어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디폴트라고 써있죠. 그 위에 보시면요. 9페이지 중간 정도예요. 이걸 찍어줍니다. 그 다음에 10페이지 맨 밑에 있는 exit 바코드를 한번 찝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코드를 갖다가 사용할 수 있도록 하셔야 되는데요. 뭐 코드 39라든가 이런 것들을 사용 가능으로 바꾸셔야 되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19페이지에 보시면요. 19페이지에 맨 밑에 프로그램이라고 있습니다. 이걸 한번 찝으시고요. 그 다음에 19페이지에 보시면은 code read 맨 위쪽에 code read enabled 보이시죠? 19페이지 맨 위쪽이요. 역시 20페이지 맨 위쪽에 code read enabled 또 한 페이지 넘겨서 21페이지 code read enabled 이거 찝으셔야 돼요. 이런 식으로 쭉 찍으시는데요. 책에 보시면은 네, 코드 93도 있고요. 네, 32페이지까지 code read enabled를 찝어주셔야 됩니다. 그럼 여러 가지 코드를 다 사용할 수 있도록 상태가 바뀌게 됩니다. 이 다음에 다 찝은 다음에 맨 밑에 있는 exit 바코드를 찝으시면은 초기화가 완벽하게 이루어지겠습니다.